여러분 안녕하세요.
Typecast.
오늘 추천하는 제품은 에이수스 이천이십삼 ROG 제피러스 듀오 십육입니다. 라이젠 나인 칠구사오 에이치엑스 씨피유와 이 테라의 저장 장치, 삼십이 기가의 메모리와 rtx 사공팔공 그래픽의 십육 인치 큐에이치디급의 디스플레이를 갖고 있습니다. 현재 회원 할인과 쿠폰 할인으로 오백사십이만 원 정도의 구매가 가능한데요. 가격 비교 사이트의 현금 최저가보다 칠만 원가량 더 저렴합니다. 카드로 구매하실 경우 이십이 개월 무이자 할부가 가능해서 부담은 좀 덜 수 있겠네요. 이 제품은 윈도우 십일이 설치된 제품으로 전원 켜고 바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원래 잘 나가는 제품은 할인을 잘 안하는 편이긴 한데요. 에이수스의 듀오 시리즈는 특히나 할인을 잘 안하는 편이에요. 그렇게 시원한 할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현금 가격보다는 저렴해서 오늘 영상으로까지 만들어봅니다. 대략적인 사양을 보면 씨피유나 그래픽이나 끝판왕급이 탑재되어 있는데요. 씨피유나 그래픽뿐만 아니라 구석구석 꽤 신경 쓴 티가 나는 제품입니다. 하드웨어 성능이 올라가면서 점점 일반 피씨와 워크스테이션의 경계가 사라지는 추세인데요. 아직까진 워크스테이션까진 아니어도 노트북에서 워크스테이션급에 준하는 성능까지 많이 따라온 듯해요. 십육 코어 삼십이 스레드의 씨피유는 안되는 게 있으면 에이엠디를 상대로 고소해도 될 만큼 발군이겠고요. 티지피 백육십오 와트의 사공팔공 그래픽은 앞으로 계속 추가될 디엘에스에스 쓰리 적용 게임들을 생각하면 오 년 이상은 부족함 없이 사용할 듯해요. 이걸 봐야 하나 싶긴 하지만 에이엠디의 끝판왕과 인텔의 끝판왕 비교에서는 아무래도 깡코어 성능에 에이엠디가 살짝 앞서는 듯하네요. 배틀그라운드에서는 최상 옵션에서 백오십 프레임 언저리는 나오는 듯하고요. 호그와트에서도 백오십 프레임 이상은 나와주네요. 레데리투도 백 프레임 정도는 나와주는 것 같고요. 사이버펑크도 백 프레임 정도 나와주는데 지금까지 보신 화면들은 모두 큐에이치디에서 플레이한 게임이에요. 큐에이치디로도 충분히 즐길만한 프레임을 보여주는데 풀에이치디로 낮추면 육십 프레임 원컷 방송도 가능하겠네요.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메인 디스플레이 밑에 보조 디스플레이가 붙어있는 건데요. 이 디스플레이는 노트북 뚜껑 여는 순간 살짝 들어올려주며 노트북과 분리되어 공기 흐름을 더 좋게 만들어 쿨링 성능을 높여주기도 해요. 용도로는 아직 많은 게임들에 적용된 건 아니지만 퀘스트라던가 스킬 트리를 보조 패널에 띄워놓고 수시로 확인 가능하다는 편리함이고요. 방송할 때 채팅창이라던가 방송 세팅도 모니터링할 수 있네요. 개발 환경에서도 듀얼 모니터 사용하듯이 더 넓은 작업 환경을 만들어 놓을 수 있고요. 이미지 작업이나 영상 편집 시 메뉴들을 분산할 수 있어서 작업 영역을 더 넓게 사용 가능합니다. 물론 이렇게 유튜브도 틀어놓고 음악도 들으며 다양하게 사용할 수도 있죠.
여섯 개의 스피커가 내장돼 있어서 사운드도 들어줄만 하겠고요.
Typecast.
보조 모니터 때문에 손바닥을 올려놓는 palm rest가 없고 중간에 터치패드가 없는 구조이지만 숫자 패드와 겸용으로 사용하는 터치패드가 있어서 아쉽지 않겠습니다.
Typecast.
그런데 솔직히 터치패드는 마우스를 사용할 수 없는 환경에서 아쉬울 때나 가끔 사용하지 거의 마우스를 사용하기 때문에 구조상 아쉬울 것 없을 것 같아요.
Typecast.
두 개의 메모리 슬롯과 두 개의 에스에스디 슬롯으로 확장성도 좋아 보이고요.
Typecast.
전체적으로 봤을 때 가격이 가격이니만큼 성능은 의심할 필요도 없겠고 보조 모니터는 꽤 쓸만해 보입니다.
Typecast.
배송은 토요일 주문해도 일요일 받아보실 수 있고 국경일에도 배송되며 가격이나 할인율은 영상 녹화 날짜 기준으로 밤 열두 시 넘어가면 변경될 수도 있습니다.
Typecast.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상세 정보는 영상 하단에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고정 댓글을 참고하세요.
Typecast.
저는 그럼 다음에 뵐게요. 여러분, 지르세요!